이, 이건 아까랑 모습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성물이에요.
수가 너무 많아. 이래서 한참 먼 곳에 있던 오크도 언데드가 되어버린 거구나.
이걸 라텔이 다 부술 수 있겠냐?
아까는 하나를 부술 때도 고생했었지요. 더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어요.
아, 그래도 이걸 부수지 않으면 계속해서 언데드가 생겨날 테니 일단 시도라도.
역시 이쪽 성물에서만 나도 느낄 수 있을 만한 따뜻한 기운이 새어나오고 있어. 아무래도 흑마법사는 모든 성물을 다 개조하는 것까지는 실패했나 보네.
그럼 거기 있는 건 치유의 성물이라는 말이냐?
음, 대신 개조된 다른 성물의 효과를 방해하지 않도록 망가뜨린 것 같아.
치유의 성물을 고친다면 개조된 성물의 힘을 억눌러서 파괴하기 쉬워질지도 몰라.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 주변에 파편이 남아있다면 고쳐볼 수도 있을 텐데.
파편들이 보이긴 하는데 뭐가 맞는 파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힌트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일단은 흩어져서 해결 방법을 찾아보자고.
어, 제대로 고쳐진 거냐?
네, 그런 것 같아요. 치유의 성물이 제대로 신성력을 뿜어내고 있네요. 하지만 아직 수에서 밀려요. 뭔가 조치를 더 취해야... 라텔!
개조된 성물들의 힘이 약해진 것이 느껴져요. 지금이라면 제 테라로 부술 수 있을 거예요.
성공했군. 잘했다, 라텔.
네. 설마 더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더는 성물에서 흘러나오던 짙은 테라가 느껴지지 않는군요. 하지만
아직 언데드가 된 오크들은 남아있나 보네. 어차피 그냥 놔두면 도시의 위협이 될 것들이야. 발견한 김에 싹 처치하자고. 뭔가 찾은 사람?
성물의 파편이나 오거의 발자국 외에는 아무것도요.
흔적을 보니 흑마법사가 여기에 오거를 끌고 와서 오크를 몰아낸 건 맞는 것 같군. 하지만 자리를 옮긴 지는 꽤 오래된 모양이야.
하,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흑마법사의 목적은 대체 무엇일까요? 오크의 힘으로 에크샤를 침략하는 것, 아르카디아로 가는 길을 끊는 것.
그런 거창한 목적이 있다기에는 움직임이 너무 소극적인 느낌이 들지 않아? 오거를 조종하고 오크를 부추기며 심지어 언데드화까지 시킬 수 있는 수준의 흑마법사가 어째서 이런 식으로 함정을 설치하고 내빼기만 반복하냐는 말이야.
음, 그렇군. 가진 전력을 너무 무의미하게 소모한다는 느낌은 들어. 우리 힘을 서서히 빼려고 하는 것 같다. 라고 말하면 너무 넘겨짚은 건가?
애초에 그자에게 우리는 갑자기 끼어든 방해물일 텐데요. 그렇게 말하면 마치 그자가 처음부터 우리가 올 것을 예상했다는 것처럼. 아, 저, 저기! 아까 졸튼 씨가 고용한 용병분께서 동료가 연락이 끊겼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랬었지. 그 이후에 아무 말도 없는 걸 보니 조금 불안한걸?
아, 하지만 그분들이 어디에 계실지 어떻게 알죠?
일단 아까 녀석을 만난 곳으로 돌아가 보는 게 어때?
그래야겠군요. 전직 도적이니 뭔가 표식이 될 만한 것을 남겨두었을지도 몰라요. 바로 출발하도록 하지요.
어이! 리아트리스 녀석의 부하! 어디에 있는 거냐? 에휴, 아무래도 이 근처에는 없는 것 같은데.
표식 같은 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곤란한데요?
어, 유티? 혹시 테라의 기운은 더 느껴지지 않아?
하, 미안해. 잘 느껴지지 않아. 마물과 싸우는 동안 라텔의 피가 준 효과도 떨어졌나 봐.
그럼 지금이라도 다시 제 피를...
라텔, 아까는 피를 너무 흘려서 쓰러지고 또 조금 전에는 성물을 부수느라 힘을 사용했잖아요. 더는 당신이 무리를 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죄, 죄송해요.
어쩔 수 없군. 지금은 일단 아직 가보지 않은 곳을 뒤져볼 수밖에.
이, 이 소리는!
들은 적 있어요. 이건 오거의 포효예요!
어서 가자. 리아의 부하가 위험에 처했을지도 몰라.
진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고! 이런, 설마!
아, 아, 아직 숨이 붙어 계세요. 빨리 치료를!
안 됩니다. 저 따위에게 힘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사, 살아계셨군요!
예,
하지만 오거에게 쫓겨 이 모양입니다.
오거 정도는 아까도 상대해 봤어요. 억지 부리지 말고 일단 치료를 받도록 해요.
음, 아니요. 여러분의 적은 오거가 아닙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바로 앞에 오거가 있는데!
저기 있는 오거도 도망치고 있는 겁니다.
오거가 도망치고 있다고요? 대체 누구에게서?
제가 알 수 있는 거라곤 그자는 흑마법사 따위가 절대 아니라는 것뿐. <coughs> 여러분, 부디 조심하십시오.
기절했어. 우리한테 이 말을 전하려고 어떻게든 의식을 붙잡고 있었나 보네.
하, 누가 리아트리스의 부하 아니랄까봐. <laughs> 엄청난 정신력이군. 그런데 녀석의 말대로라면 이 앞에 오거와 그 오거조차도 겁먹게 한 무언가가 있다는 뜻인가?
아, 하지만 오거를 조종한 건 흑마법사잖아요? 왜 흑마법사가 아니라고 하신 거죠?
라텔, 이 일의 원흉이 흑마법사라는 것은 단지 추측일 뿐입니다. 이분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어쩌면 우리의 예상을 한참 뛰어넘는 자가 이 앞에 있다는 것.
이야기할 시간 따위는 없다는 건가?
우선 오거를 쓰러뜨리자. 생각은 그 다음이야.
정화 완료했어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싸우는 동안 계속 정화를 진행했으니 유스티아님도 괜찮으실 거예요.
네. 이 정도면 충분히 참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같이 와서 다행이군요, 리베르타.
<laughs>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네요.
리아의 부하도 응급처치해서 안전한 곳에 데려다 놓았어. 다행히 상처는 크지 않더라고.
이제 남은 건 녀석이 말한 오거조차 겁먹게 한 자뿐인가?
그런데 그자의 목적은 오거를 조종해서 오크를 부리는 것 아니었나요? 왜 오거를 겁먹게 하고 도망치게 내버려 둔 거죠?
음, 글쎄다. 이제 오거가 쓸모 없어졌거나 뭔가에 화가 나서 오거에게 화풀이했을 수도 있지.
결국 직접 가서 확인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이군요.
우린 항상 그렇게 부딪혀왔잖아. 유티, 네 말을 빌리자면 해야 할 일을 할 뿐인 거야.
그래. 모두 가도록 하지요. 이 도시를 위험에 몰아넣은 자의 모습을 우리 두 눈으로 확인하고 막는 거예요.
네, 유스티아님.
잠깐만요, 유스티아님. 이 이상 가시면 안 돼요.
리베르타.
설마 또 오거의 시체가 있는 건가요?
자기가 조종하는 오거를 죽인 건가? 끝까지 읽을 수 없는 녀석이군.
큰일이야. 오거 시체가 있는 곳에 유스티아를 데리고 갈 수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가서 오거의 피를 정화하고 오겠어요.
네? 리베르타님, 그건 위험해요. 저기 바로 앞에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치, 어쩔 수 없군. 나라도 따라가마.
아니요. 여러분은 여기서 유스티아님의 상태를 지켜봐 주세요. 정화 말고는 아무것도 못하는 저. 누구보다 흑마법사와의 싸움에 능숙하신 유스티아님. 누가 더 중요한지는 너무 당연하니까요.
기, 기다려요!
리베르타!
젠장, 유스티아의 상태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다. 라텔, 나랑 세라가 유스티아를 잡고 있을 테니 어떻게든 해봐.
네, 네. 일단 테라를 조금씩 드리면 욕구를 억누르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조금만 더 하면... <laughs> 됐어요! 여러분, 성공했어요!
모두 미안해요.
유티아님, 정신이 돌아오셨군요.
괜찮은 거야, 유티? 아까보다 훨씬 더 증상이 심해 보였다고.
응. 싸움으로 체력이 소모될수록 피에 대한 욕망이 점점 더 거세지는 것 같아. 하지만 이제 괜찮아. 적이 또 오거를 죽이기 전에 어서.
리, 리베르타님!
바로 앞이다. 당장 움직여!
리베르타님!
저, 저자는
사도녹스? 어째서 저자가 이곳에...
리베르타, 피해!
코퀴토스를 방해하는 것은 모두 배제한다.
멈춰! 여러분, 죄송...
안 돼!
날개를 회수하겠다.
놈이 잠시 물러났어. 이 틈에 리베르타를...
리베르타님, 제발, 제발! 이미 숨이...
물러나요,
그때처럼 되도록 두지는 않겠습니다.
날개의 힘을 사용하고 있나. 하지만 완전하지는 않군.
유스티아님!
안 돼. 실력 차이가 너무나. 바르탄과 싸울 때도 그랬어. 우린 아직 사도와 싸우기에는 역부족이야.
이렇게, 이렇게 끝나버리는 건가?
지금입니다! 펴십시오!
쓸데없는 짓을.
이쯤 왔으면 숨 돌릴 시간 정도는 있을 겁니다.
덕분에 살았다. 하지만
라텔, 유티의 상태는 어때?
상처도 깊고 무엇보다도 몸속에서 테라가 불안정하게 휘몰아치고 있어요. 테라를 느끼는 힘이 약해진 제게도 똑똑히 보일 정도니 정말 심각한 거예요.
리베르타도 없으니 이대로 도시까지 도망친다 해도 치료하는 건 불가능해. 게다가 도시로 도망치면 녹스를 도시로 끌어들이는 꼴이 된다.
그렇게 된다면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겠죠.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라텔, 그건 오거의 피잖아.
리베르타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거의 피는 맹독이지만 죽어가는 자에게는 부활의 비약이 될 수도 있는 것. 특히 오거의 피를 이미 한번 극복한 이에게는 아델린이라 불리는 최고의 약이 된다는 것.
아델린? 그 이름은 1년 전 로데브에서 있었던 일 이후로 들어본 적 없어. 그걸 어떻게 너랑 리베르타가...
시간이 없어요. 지금은 이걸 유스티아님께!
멈춰 라텔! 아델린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치고 제대로 된 물건은 없어!
라텔!
유스티아님, 제발, 제발 눈을 떠주세요.
깃털이.
유스티아님?
떠올려 그날의 고통을.
유티, 너...
다른 수단을 사용해 억지로 동조를 끌어올린 건가? 한순간의 발버둥일 뿐이다.
사도 녹스, 너만큼은 반드시, 반드시 죽이겠어!
예상 이상인가?
그만해! 그만해, 유티! 그런 힘을 계속해서 사용하면 네 몸이...
끝내야 해. 내가, 내가 끝내. 텔, 베르타, 엄마.
제, 제가 유스티아님께 대체 무슨 짓을...
하, 이미 끝났나.
놈이 도망칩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야! 유스티아를 어서!
유티! 정신 차려! 유티!
유스티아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난 복수를 이제 시.
저물어가는 별과 달을 한 번 더 힘껏 움켜쥔다. 왜인지 나의 검은 떨리고 있는 걸.